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핑 유월 이십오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바로 오늘 일요일 새벽 전쟁이 시작됐죠. 북한이 불법 남침을 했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약 삼 년 동안 굉장히 큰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당시 전투를 위해서 이름 없는 장소에서 자기 이름을 알리지도 못한 채 전사하거나 또는 실종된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리고 그분들이 목숨 바쳐 지킨 이 대한민국을 앞으로도 우리 후손들에게 더 안전하고 더 튼튼하고 더 부유한 국가로, 어, 넘겨주는 것이 지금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이데일리에서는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군의 방공망 아닌 보복 능력을 강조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주요 내용은, 아, 중동 지역에서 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이 주목, 주목받고 있다. 아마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의 이런 뭐 전쟁 전투 상황을 그 언급하는 것 같은데요. 국정기획위원회가 방사청에 보복 능력 기반의 억제력을 주문했다. 그래서 어, 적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북한이 공격해 왔을 때 우리가 정확하게 보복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보복 능력을 더 키워야 한다라는 내용인데요. 그 말 자체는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 밑에 기사 내용에 보면 그 홍현익 외교안보 분과장이 이제 기자간담회를 이십이일 날 했는데, 여기에서 한국형 삼축 체계 중 선제 타격 체계, 보통 우리가 킬 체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케이에이엠디 체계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냈고, 대신 보복 능력 기반의 억제력 강화, 보통 우리가 케이엠피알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 능력을 오히려 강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언급이 사전에 공격하거나 요격하는 건 가능성도 크지 않고 비용도 많이 든다. 아, 근데 이제 이런 내용은 약간 뭐 그런 주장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는 그동안 군에서 경험했던 거나 여러 이야기를 볼 때, 어, 너무 그 단순화시킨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삼축체계라는 것은 북한의 핵, 그리고, 어, 아이씨비엠을 포함한 여러 가지 미사일 위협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이냐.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위협이 되기 때문이죠. 북한군이 또는 김정, 김정은의 명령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할 때 제일 좋은 것은 미사일이 발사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그 미사일을 없애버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바로 킬 체인이라는 것이 들어온 것이고요. 두 번째는 사전에 발사되지 못하게 막았을지라도 우리 쪽으로 날아오는 도중, 그러니까 하늘에서 요격해서 무력화시키는 것, 이게 바로 케이에이엠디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게 부각을 받았었는데, 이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한 것은 앞에 그 두 단계에 대해서 그렇게 실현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케이엠피알, 대량 보복을 하자는 쪽으로 더 무게를 싣는 건데요. 근데 이제 이거의 전제는 뭐냐면 케이엠피알은 뭡니까? 일단 우리가 맞았다 치고 하는 거잖아요. 일단 우리가 이제 맞았다 치고 맞은 만큼 또는 맞은 거에 그 훨씬 더 많은 그 비율로 북한에게 군사적 공격을 가해서 피해를 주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전쟁이나 전투는 가능한 한 안 맞고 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북한에게 이미 맞았을 때 우리가 맞은 그 피해가 정말 다시 우리가 반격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맞는 것까지 뭐 어느 정도는 용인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복을 하는데도 중점을 두자는 이 방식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의구심이 듭니다. 우리가 그동안 그 주한미군의 전작권 전환을 조건에 의한 전환으로 바꾸면서 일정 조건이 마련될 때까지는 어, 좀 이거를 유예하자라고 했는데, 그때 우리가 가져야 될 핵심 능력이 정찰 감시 자신, 자산이었죠. 그러니까 군사정찰 위성처럼. 왜 그러냐면 북한의 그 발사대 텔과 같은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미리 알아야지 우리가 그것들을 식별해서 어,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 파괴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북한의 텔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의 군사정찰 위성이나 여러 가지 감시정찰 자산으로 완벽하게 잡아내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쉽지 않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야, 이건 어려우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고 거기에서 힘을 좀 빼는 것은 어, 그것은 궁극적으로 우리 국가 안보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고, 어, 어쨌건 북한이 미사일을 쐈을 때 우리 입장에서는 그 미사일이 핵탄두가 뭐 됐건 재래식 탄두가 됐건 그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이 우리의 영공으로 넘어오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미사일이 우리 영공으로 오기 이전에 어쨌건 뭐 파괴를 하건 무력화를 하건 뭐 어떤 사이버까지 동원한 모든 작전을 동원해서 그것이 우리한테 안 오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마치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어 그 킬 체인과 케이에이엠디가 약간 좀 의심스럽다는 시각을 갖게 되면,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러면 중요하지 않냐라고 일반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 저는 어, 제 그냥 개인적 경험이나 생각으로는 오히려 킬 체인과 케이에이엠디 분야는 더욱더 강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미국과, 아니, 이란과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이란의 상태에서는 어, 일종의 킬 체인은 작용할 수가 없었죠. 어, 왜냐하면 어, 이스라엘 자체가 그만큼 이란 지-, 전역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그 위성 자산이 좀 부족했었고, 물론 이제 미국이 지원해 줬겠지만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미국은 지리적으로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킬 체인 시스템을 운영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과 북한이 그냥 붙어 있잖아요. 보면 남, 남쪽에서 북쪽까지 다 해봐야 천 킬로미터도 안 되는 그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적 미사일이 발사돼봐야 우리, 우리 쪽으로 날아오는 것은 채 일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하 일로 날아오면 일 분에 이십 킬로미터, 마하 오의 속도로 날아오면 일 분에 백 킬로미터를 날아오는 거거든요. 그럼 북한이 미사일을 쐈을 때 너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미사일을 제대로 요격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맞을 수밖에 없죠. 근데 그 미사일이 뭐 핵이 들어가면 당연한 것이지만 단순히 고폭탄두만 가지고 오더라도 이게 서울 밀집 지역이나 중요 시설 뭐 이런 곳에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받는 피해는 굉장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든 북한의 미사일을 발사하기 전에 무력화시켜야 되-, 된다는 쪽으로, 그래서 삼축 체제 가운데 저는 사실 킬 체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 킬 체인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 군사 정찰 위성, 우리 위성을 포함한 여러 가지 그 감시 자산의 확보가 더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저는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뭐 여러 가지 아마 의견을 듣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 더 논의를 거쳐서 어떻게 해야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고 북한의 군사적 그 위협으로부터 실질, 실질적인 군사적 행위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더 많은 의견을 수렴하셔서 어, 합리적인 결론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그 방산 관련 이야기인데요. 오늘 그 조선비즈에서 팔조 원 구축함 경쟁자 한화의 행보 경계하는 에이치디 현대. 어, 이 뭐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기존의 케이디디엑스 사업, 약 팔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케이디디엑스 사업을 두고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서로 경쟁하는 관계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 년 이상 그 사업자 선정이 미뤄지고 있고, 물론 그 싸움은, 어, 어느 쪽으로 결론을 낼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원래 방사청에서는 금년 전반기에 마무리를 지을 아마 의도였던 것 같은데, 어, 십이삼 비상계엄과 또는 이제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 측 간에 도저히 그 타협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 늘어지고 있습니다. 어, 새로 국방부 장관이 취임을 하고 뭐 청문회 끝나서 취임을 하고 다른 급한 것들 챙기고 하다 보면 아마 금년 뭐 후반기에 가서 케이디디엑스 사업자가, 어, 선정될 수 있는데요. 어, 또 하나 이제 중요한 변곡점은 한화오션은 경쟁 입찰을 하자는 것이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관례대로 수의계약을 하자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수상함 분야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더 앞서 있는 것으로, 잠수함 분야에서는 한화오션이 더 앞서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수상함 분야에서 에이치디중공업이 자유경쟁을 하더라도 그렇게 한화오션한테 밀릴 것 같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유경쟁, 경쟁 입찰을, 음, 하지, 아, 하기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감점 때문이죠. 감점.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이 그 보안 위반으로 해서 비밀 그 유출로 인해서 뭐 검찰로부터 수사를 받아서 관련자들이 이 법적 조치도 받고 있고, 또 방사청으로부터 그에 따라서 이제 감점을 받고 있는데, 그 감점의 요인으로 인해서 어, 경쟁 입찰을 하게 되면 한화오션한테 이제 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감점의 유효기간이 올해 시월 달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달부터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받던 감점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럼 십일월 달 이후는 그냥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그러니까 실력 대 실력으로 붙어서 어, 누가 이길 수 있는지를 이제 기술과, 기술과 능력을 겨루는 단계가 되는 건데요. 어, 그렇게 되면, 어, 이 경쟁 입찰 국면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일단 감점이 없어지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유리한 입장이 되지 않습니까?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정부의 어떤 방침, 지원, 이제 이런 것들의 어떤 외적 영향이 있을 수 있다, 있다고 보는 거죠. 흔히 그 기업에서 또는 이제 정부 조직에서 얘기하는 대관 능력이 매우 중요시 되는데요. 아, 기업 입장에서 정부에 우리 기업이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으니 우리 쪽을 지원해 주세요라는 그런 이제 뭐 여론을 넓혀 나가는 것이고, 그거에 대한 그 공감대를 넓혀 나가는 거죠. 근데 최근 한화오션이 아, 기존에는 약간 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약간 이렇게 좀 우, 우세한 더 파워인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왜냐하면 에이치디 현대가 <coughs> 왜냐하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그 지난 윤석열 정부 당시에 윤석열 정부와 매우 관계가 있던 유력 인사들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취업을 많이 했죠. 뭐 직전 안보 국방부 실장도 거기 취업을 했었고요. 뭐 여러 사람이 이제 들어가서 어, 이런 대관적 능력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좀 우세했고 한화오션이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일반적으로 보여졌는데, 어, 최근 이제 한화가 발표한 것을 보게 되면, 어, 굉장히 그 정부 쪽으로 향해서 특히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이재명 정부 쪽에 굉장히 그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 최근, 어, 서욱 전 국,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을, 어, 상근, 상근 고문으로 영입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고요. 두 번째는, 어, 문재인 정부를 거쳐서 윤석열 정부까지 방사청과 국방부에서 주요 이런 방산 수출 관련 업무를 했던, 어, 성모 그 예비역 장군을 또 한화가 영입을 해서, 어, 중동 지역의 수출 업무를 현재 담당하고 있고, 어, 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전직 국방부 장관 출신 한 명을 또 고문으로 영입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현재 정권이 이제 민주당 정권이다 보니까 민주당에 더 가까운 사람들이 많을수록, 또 민주당의 고위층과 대화가 되는 사람이 많을수록 아무래도 그 이야기를 더 많이 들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 한화오션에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많이 쏠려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이 민주당과의 어떤 연결, 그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상대적으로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앞으로 좀 불리해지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감점 요인은 없어져서 좋아지지만 오히려 이런 외적 요인에서, 정치적 요인에서 한화가 이제 지금 앞서 나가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실제 그런 뭐 대관 능력, 또 이런 뭐 외부에서 고민, 전직 국방부 장관을 고문으로 영입하고 이런 것이 실제 사업에 영향이 갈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사람이 들어오면, 어, 경쟁하는 관계에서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곳이 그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 서, 설 수 있을까요? 그냥 이론적으로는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그냥 실력 대 실력으로 붙어서 더 우수한 실력을 갖고 있는 쪽이 이 사업을 받는 게 당연히 맞는 건데요. 근데 또 이제 사업이라는 것이, 또 이제 방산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국가의 예산으로 진행되는 사업이다 보니 국가의 어떤 그 움직임, 동향을 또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국방부 장관 이제, 이제 후보자 청문회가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케이디디엑스 사업자 선정에 관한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펼쳐질 텐데요. 어, 이 기간 동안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인지, 한화오션의 이런 유력 인사 영입에 그 대응하기 위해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또 어떤 인물들을 영입하는지 이런 것들을 지켜보는 것도, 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주식시장인데요. 어, 미국 뭐 뉴욕 증시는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이 휴전 상태로 돌입했고, 어, 또 유가가 오르지 않고 약간 하향하는 안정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어, 뉴욕 증시는 상승으로 오늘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우리 대한민국 증시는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 아침 시-, 시작할 그 무렵 당시에는, 어, 종합주가지수도, 어, 어느 정도 그 상승을 했었죠. 어, 그래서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종합주가지수가 어제에 비해서 약 십칠 포인트 정도 오르는, 음, 위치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막상 지금 현재 상황을 보니까 주가지수가 하락, 예, 어제보다 하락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뭐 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지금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우리 방산도 오늘 이제 아침 같은 경우는 아홉 시 당시에는 방산주에서도 그래도 여러 종목들은 그냥 상승으로 출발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보니까 전부 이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한 종목도 상승 종목이 없고 전부 그 하락이네요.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가 삼만 이천 원 하락, 아, 굉장히 좀 낙폭이 크고요. 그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만 칠천 원 하락, 엘아이지 넥스원도 이만 삼천 원 하락. 아, 최근 매우 강하게 올랐던 것이 엘아이지 넥스원과 풍산인데 엘아이지 넥스원과 풍산도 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전 종목이 이렇게 지금 파란색으로 된 거로 봐서는 오늘 방산 주가들은 어, 대부분 하락세로 마무리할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뭔가 새롭게 좀 요인이 있어야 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오늘 나토 정상회의에서 유럽이 앞으로 그 국방 예산을 더 증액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확정이 됐을 경우에 어, 국방비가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그 늘어난 국방비로 무기를 사야 되는데, 아, 그러면 대한민국 그 방산기업들한테 기회가 되는 거 아니야? 아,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연결이 되면 뭐 약간 분위기가 반전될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이미 이제 이런 건 이미 오래전부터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오늘 새롭게 뭔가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토 정상회의에서 트럼프와 나토 정상들, 나토가 총 삼십이 개국이죠. 정상들이 어떤 합의를 하느냐 내용을 봤을 때 그게 우리 방산기업한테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이제 그런 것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오늘 뭐 풍산에 대해서는 또한 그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올리는 아직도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그 증권사 분, 애널리스트들의 분석은 참고만 해야죠. 그분들이 사란다고 사고, 어, 그러면 안 되죠. 이분들은 또 사라고는 말을 하지만 팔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나오는 또는 언론에 나오는 여러 가지 분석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고 매매는 정말 자기의 판단, 어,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안다면 당연히 모두가 다 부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정보와 돌아가는 동향, 현재의 상황들을 종합해서 결국은, 어, 개인이 결심을 해야 합니다. 어, 최근 방산은 너무 따뜻하게 많이 올랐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이 오-, 오르면 반드시 오르막이 있으면 언젠간 내리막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서히, 에, 내리막에 대한 대비도 조금씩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방산기업 주가가 오르고, 전쟁이 휴전으로 바뀌게 되면 방산기업 주가가 떨어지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모습인데요. 아, 이러한 어떤 상황에 따라서 오르막 내리막의 그 희비를 계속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방산기업 자체가 강한 자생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강한 자생력은 뭐겠습니까? 첫째는 기술력이죠. 기술력. 다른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는, 오히려 그들을 앞서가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그 기술력은 결국 누가 만드는 건가요? 결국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방산업계에도 젊고 유능한 과학도들이 많이 와야 됩니다. 대학에서 이공계에 있는 졸업 학생들이 또는 뭐 석박사들이 끝나고 난 이후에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네이버 이런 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방산기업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방산은 일시적인 정치적 이런 뭐 전쟁과 같은 요인으로는 지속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방산의 지속 가능한 성장은 결국 기술력과 그 기술력을 이끌어갈 사람 두 가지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유월 이십오일 밀리핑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